성매수 혐의 관련 수사 과정에서 신분이 오인되어 잘못된 인물로 조사를 받게 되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신분 오인은 수사기관의 착오나 잘못된 정보로 인해 무관한 인물이 피의자로 지목되는 경우로 즉시 신분 확인 절차를 요청하고 자신의 무관함을 입증할 수 있는 신분증, 알리바이, 증인 진술 등 객관적 자료를 신속히 제출해야 합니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수사기관의 사실관계 오류를 명확히 알리고 불필요한 조사가 지속되지 않도록 법적 절차를 활용해 신속한 사건 종결을 요청해야 하며 신분 오인으로 인한 불이익이나 명예훼손에 대해서도 별도의 법적 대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조사 중에는 무리한 자백을 피하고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중요하며 초기 대응에서 신분 확인과 정확한 사실관계 정리가 사건의 불필요한 확대를 막는 핵심 전략임을 인지해야 합니다.